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정양호입니다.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이제 어색하지 않아. 와우. 이렇게 이런 분위기지. 막 이렇게 막 <laughs> 그렇지요. 막 이러면 안 됩니다. 막 이렇게 안 합니다. 저는. 네. 일주일에 이렇게 하는 건 한 일주일에 한 4-5번 정도? 방금처럼 이렇게 네 하는 건 한두 번? 뭐 이렇게 자주 안 합니다. 그렇게. <laughs> 그렇습니다. 네, 허접한 질문 해주세요. 허접한 질문. 허접한 질문 해주세요. 허접한 질문. 너무 찐짜면 제가 대답을 못 해드려요. 티날까봐. 오늘 자유형 발차기 할 때 팔동작 안 하고요. 발차기 할 때 허벅지 고정하고 무릎 접으면서 발차기 했더니 평소보다 무호흡으로 1.5배 더 많이 갔음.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십시오. 응? 저는 무릎 펴고 하라고 가르친 적은 없습니다. 저는 무릎을 접으면서 하라 그랬죠. 살포시 접으면서 텅텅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하랬지. 이렇게. 저는 이렇게 펴라고 안 했습니다. 저는 이거는 아닙니다. 접으면서 텅텅텅 이렇게 차야죠. 이렇게 텅텅텅텅텅텅. 안 보이냐? 안 보이니? 잡아줘. 좀 잡아줘. 텅텅텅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접으면서 퉁, 퉁 이렇게 차야죠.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퉁, 퉁, 퉁 이렇게 퉁, 퉁. 힘도 훨씬 안 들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무릎 접으면서 이렇게 이러면 힘들다니까. 무릎 접으면서 이렇게 살랑살랑 통 세게 차지 말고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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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제 다 붕 떠서 싹 간다니까. 살살 떠가지고 세월아 네월아 하지만 싹 간다니까. 붕 떠가지고 가볍게. 진짜 안 돼. 살포시가 아니고 완전히 접으면서 했음. 깝깝함. 그리고 아킬레스건을 바깥쪽으로 하고 발끝을 안쪽으로 했더니 좀 더 잘 나가던데 원래 이게 맞음? 네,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약간 발목이 이렇게 그래가지고 일자로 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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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발차기 잘해요. 예, 저 주변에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발차기. 그리고 무릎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팍팍팍팍팍팍 이렇게. 아, 나 갑자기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이렇게 팍팍팍팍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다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짱큼님이 하체 힘이 좋아가지고 이 차는 힘이 너무 세니까 이 물들이 뭐 그런 게 있겠죠. 근데 그게 발차기 빨리 빨리 하기 연습할 때는 그런 식으로 씁니다. 어, 그거를 이제 발차기 빨리 발차기 할 때 연습할 때 그 방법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물속에서 빨리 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물 밖에 일단 약간 올려가지고 여기서부터 팍팍 물 겉면 이제 이 물 조금 이 면적을 물속에서 팡팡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약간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반만 이렇게 걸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수면 위로 이제 발이 더 뜨니까 조금 더 공기 저항을 받으면서 더 빨리 가겠죠. 물의 저항보다 공기 저항이 더 가벼우니까 탁 이렇게 찬다고 하더라고요. 타다다다다 파파파파파 이렇게 하는데 빨리 차기 연습할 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연습하다가 나중에 이제 물속에서도 차야 되는데 너무 무릎 굽히면은 이제 그렇게 차면 이제 깔아앉죠. 너무 무릎 굽히고.